청진에서, <laughs> 예, 평양에서만 인기가 있는 줄 알았는데 청진에서도 인기가 있다는 게 되게 저도 되게 좋아했던 드라마거든요. 그래서 진짜 한국에서 한국 드라마 뭘 봤냐 하면 제일 먼저 떠올릴 정도인데 그거를 이제 평양에서 되게 좋아하고 몰래 몰래 보다가 제가 앞서서도 잠깐 말씀해 주셨지만 그 외화벌이 노동자로 몰타라고 하는 그 이탈리아 가까운 좀 지중해 섬이 있어요. 되게 아름다운 곳인데 거기에 일하러 갔다가 네, 거기서 이제 굉장히 좀 많이 일을 열심히 하기는 했어요. 한 12시간 정도 일을 하는데 돈은 정말 한 한국 돈으로 한 17만 원, 20만 원 이렇게 받았던 것 같아요. 예, 그렇게 일을 하고 나머지는 다 이제 북한 정권이 가져가고 그런 속에서 보니까 옆에 이제 그 베트남 사람들도 있었는데 다 이렇게 한류를 되게 좋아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사람들한테 몰래 핸드폰을 빌려서 꽃보다 남자를 검색해 봤어요. 예, 거기서 저는 이민호 씨도 너무 멋있긴 했지만 김준 성우빈이었나 그분으로 나오는 분이 되게 좋아서 검색하다가 <laughs> 아, 근데 그분 지금 네.
표정이 갑자기 되게 좋아지셨어요.
<laughs> 그래가지고 어쨌든 그분 검색하다가 이제 김정은도 연관 검색어로 이제 뜨게 되었고 저의 세상은 그날 다 무너진 것 같아요. 예, 저한테는 정말 연예인과 북한의 지도자가 함께 검색어에 나란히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충격이었고 그래서 아, 여기서는 정말 평등한 곳이구나.
음. <laughs>
예, 정말 나한테는 그 저 김정은이 신이지만 외국에서는 그냥 일반 사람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 내가 좀 사람답게 살기 위해서는 내 운명을 한번 제대로 개척해 봐야겠다 해가지고 한국으로 와야겠다라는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.
음.
네.
어. 그래서 이렇게 들어보니까요, 우리 나라.